안녕하세요. 완주군 유튜버 양트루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건 완주 바로밀이라는 밀키트예요. 총 네 가지 음식으로 구성된 설 한정판 밀키트라고 하는데요. 네, 여기 안에는 모둠전이랑 섭선적, 그리고 잡채, 그리고 설날하면 가장 생각나는 떡국까지 해서 총 네 가지의 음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이 아이템들을 모두 조리하면 한 시간이라는 시간 안에 모든 설 음식 준비가 끝날 수 있게 만들어진 특별한 밀키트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볼까요? 첫 번째 음식 뭐부터 갈까요? 네, 모둠전부터 시작할게요. 일단 박스에 둘러져 있는 띠지를 칼로 제거해 주시고요. 일단 안에 있는 게 뭐가 들어있는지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저 카드는 뭐죠? 네, 레시피 카드입니다. 저 같은 요리 똥손도 셰프를 만들어준다는 레시피 카드가 들어있고요. 친환경 아이스팩, 친환경 뽁뽁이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많은 양의 네 가지 종류 전이 보이네요. 어, 이제 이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후라이팬, 그리고 접시, 젓가락, 여기다 기름만 조금 추가해 주시면 준비는 다 끝납니다. 자, 일단 불을 좀 먼저 켜주시고요. 이때 약불로 하셔야 됩니다. 센 불로 하시면은 냉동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모두 타버릴 수 있으니까 약불로 해주시고 젓가락으로 부침개를 집어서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젓가락으로 올려주려고 하는데, 네, 제가 젓가락질을 좀 못하는 관계로 집게로 교체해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게로, 어, 열이 어느 정도 올라온 후라이팬에 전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구워주시면 되는데요. 전이 구워지는 모습 먼저 한번 볼까요? 아, 진짜 맛있겠네요. 이게 바로 명절의 소리죠. 이렇게 오 분 만에 첫 번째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두 번째 음식 해볼까요? 연근 잡채입니다. 이번에 똑같이 언박싱을 먼저 해볼게요. 띠지를 떼서 버려주시고요. 박스를 열면 마찬가지로 연근 잡채 레시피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아이스팩이 하나 들어있고요. 친환경 뽁뽁이까지 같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연근 잡채 구성품이 뭔지 한번 봐야겠죠? 네, 저렇게 패킹이 한번 돼 있고요. 뜯으면 안에는 제일 중요한 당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야채가 들어있는데, 오, 채소가 다 썰어져 있네요. 칼질 한번 할 필요도 없겠어요. 그 다음에 양념장이 같이 동봉이 돼 있고요. 제일 고소한 참기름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리를 한번 해볼 텐데요. 준비물로는 냄비, 후라이팬, 그리고 채, 그리고 젓가락, 이렇게 네 가지가 필요합니다. 일단 먼저 물을 끓여주세요. 끓는 물에다가, 어, 당면을 칠 분 동안 삶으면 된다고 레시피 카드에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칠 분 동안 열심히 당면을 한번 삶아 보겠습니다. 당면 삶을 때는, 어, 이게 엉겨붙지 않게 밑에 눌러붙지 않도록 계속 이렇게 저어줘야 돼요. 당면을 다 삶으면 찬물에다가 헹궈주시고 저렇게 체에 받쳐주시고요.
이제 그 다음엔 센 불에다가 우리 썰어져 있는 채소를 볶을 거예요. 그냥 뜯어서 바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분 동안 센 불에다가 볶아주시면 어, 채소 볶는 것도 준비가 다 완료가 돼요. 채소 볶는 거 한번 보실까요? 네, 이렇게 예쁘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채소가 볶아졌으면 옆에 접시에 덜어 놔주시고요. 어, 물기를 뺀 당면을 약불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요. 양념장을 반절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데 좀 짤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양 조절해가면서 넣어주세요. 일단 저는 반절을 먼저 넣어줬어요. 반절을 넣고 약불에서 한 일 분 정도 저렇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저렇게 다 볶은 면에다가 아까 볶아놓은 채소 있죠? 채소도 이렇게 같이 넣고 버무려 주시는데 이때 우리는 양념장을 또 넣어서 같이 버무려야 돼요. 저는 이거를 다 넣는데 어, 입맛이 좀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조금 싱겁게 드시는 분들은 어, 양념장을 조금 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약불에 한 일 분 정도 더 볶아주시고 불을 꺼주세요. 그 다음에 동봉되어 있던 참기름을 이렇게 위에다 다 뿌려주시고 한번 이렇게 뒤적뒤적 섞어주시면 우리들의 잡채도 완성이 됩니다. 이거 다 완성하는 데까지 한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아직 이십 분도 안 됐는데 벌써 요리 두 개가 다 끝났죠? 아, 정말 맛있겠네요. 이제 그럼 세 번째 요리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요리는 섭산적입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띠지를 뜯어주고요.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이번엔 포장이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역시 똑같이 레시피 카드가 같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은박 포장에 둘러싸인 섭산적이 나오네요. 아, 녹지 말라고 아이스팩 두 개나 넣어줬습니다. 섭산적하고 이거는 땅콩가루입니다. 고소하게 먹을 수 있죠. 자, 이제 섭산적 조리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준비물은 후라이팬하고 젓가락, 그리고 기름이 필요합니다. 자, 기름을 이제 후라이팬에 한번 둘러 주실 거예요. 조금 넉넉하게 둘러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불은 약불로 해주세요. 그리고 해동되지 않은 섭산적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조금 저보다 센스가 있으신 분들은 해동을 미리 좀 시켜놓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섭산적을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익혀주시면 섭산적 요리까지 세 가지가 모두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섭산적에 땅콩가루를 뿌려주면 더 예쁘고 맛있는 요리가 되겠죠? 이렇게 세 가지 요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요리, 설날하면 생각나는 음식이죠? 떡국 요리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박스가 좀 많이 묵직했는데요. 어, 안에는 역시 레시피 카드가 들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어, 뭘까요? 네, 떡입니다. 완주에서 생산되는 쌀로 만들어진 떡이라고 해요. 떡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는 어, 이거 야채 같은데? 오, 이거 파도 다 썰어져 있고 마늘도 다져져 있고 칼 필요가 없는 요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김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사골 육수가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백 퍼센트 한우로 만들었다고 해요. 재료를 모두 꺼냈으니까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물이 필요하고요. 국자, 냄비, 이번에 이렇게 딱 세 가지만 있으면 다 끝납니다. 일단 떡을 먼저 불려줄게요. 미지근한 물에 한 십 분 정도 떡을 불려주면 되는데 우리는 시간을 아껴야 되잖아요. 그래서 떡이 부는 시간 동안 육수를 먼저 준비해 줄게요. 저희는 두 명이어서 육수는 일 인분, 아, 육수는 한 봉지만 준비를 했어요. 어, 육수가 근데 이거 우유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제가 알아봤더니 백 퍼센트 한우 뼈랑 사골만 사용한 육수가 맞습니다. 육수랑 물을 일 대이 비율로 넣어서 이렇게 불에 올려서 끓여주시면 육수 준비가 다 끝나고요. 육수가 어느 정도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마늘을 넣어주세요. 저는 조금만 넣었습니다. 마늘을 넣고 그 다음에 우리 밑간을 좀 해줘야 되는데요. 안에 소금 후추가 좀 들어있는데 이렇게 조금만 넣어주세요. 간은 나중에 맞추면 되니까요. 자, 이제 떡을 넣어주면 간이 조금씩 더 세질 거예요. 자, 다 불려진 떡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눌러붙지 않게 휘휘 저어주면서 떡국을 끓여주면 됩니다. 떡국 이제 거의 다 됐는데요. 이제 다 끓여진 떡국을 그릇에다가 담고 그 다음에 위에 고명을 올려주면 오늘의 떡국 요리는 다 끝이 나는데요. 사골 육수라서 그런지 파랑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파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파를 위에다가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는 노란 지단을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김을 조금 잘라서 넣어주면 우리들의 설 음식 준비는 모두 끝이 납니다. 제가 시간을 한번 재봤는데 다 완성되기까지 삼십 분이 조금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 저보다 손이 더 빠르신 분들이라면 이미 완성을 했겠죠? 이렇게 맛있는 떡국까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음식이 모두 완성이 되었고요. 음식이 완성되기까지 걸린 시간은 삼십 분 조금 넘게 걸렸습니다. 완주 바로밀을 쓰니까 설 음식 준비가 너무 쉽고 빨리 끝나서 행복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완주 바로밀 사용해서 짧게 음식 준비하고 가족들하고 행복한 시간 길게 보내는 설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칼 한 번 안 쓰고 한 시간 만에 명절 음식 다 준비한 완주군 유튜버 양트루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